월드투데이입니다. 강아지와 고양이부터 닭과 새까지 다양한 반려동물들이 외출에 나섰는데요. 페루에서는 반려동물들을 축복하는 의식이 진행됐습니다. 이 축복 의식은 페루에서 모든 생명체에게 사랑을 주기 위해 이어지고 있는 전통 의식인데요. 사람들은 매년 10월이 되면 가장 아끼는 반려동물을 의식이 진행되는 수녀원으로 데려갑니다.
Se llama Sofía. Y bueno, yo la traje porque quiero que reciba la bendición, porque la estoy criando, ya es parte de la familia.
이 행사에서 수도사는 동물들에게 성수를 뿌리고 동물들의 축복을 기원했는데요. 축복을 받은 반려동물들이 모두의 바람대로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낼 수 있길 바랍니다. 올해 노벨 화학상은 컴퓨터를 이용한 단백질 설계에 기여한 미국 생화학자 데이비드 베이커와 단백질 구조를 파악하는 인공지능 모델 알파폴드를 개발한 구글의 AI 기업 딥마인드의 데미스 허사비스, 존 점퍼에게 돌아갔는데요.
University of Washington, USA.
스웨덴 왕립과학원 노벨위원회는 이 같은 공로로 세 사람을 공동 수상자로 선정했다고 발표했습니다.
The Royal Swedish Academy of Sciences has today decided to award the 2024 Nobel Prize in Chemistry with one half to David Baker, University of Washington, USA, for computational protein design, and the other half jointly to Demis Hassabis and John Jumper, Google DeepMind, United Kingdom, for protein structure prediction.
노벨위원회는 이들이 컴퓨터와 AI를 통해 단백질의 비밀을 밝혀냈다며 두 가지의 서로 다른 발견이지만 이는 서로 긴밀하게 관련돼 있다고 밝혔는데요. 아울러 단백질은 생명의 기반인 모든 화학 반응을 조절하고 조종한다면서 이들의 발견은 엄청난 잠재력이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미국 백악관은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퇴임 후에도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 여러 차례 대화한 게 사실이라면 국가 안보 차원에서 우려스럽다는 입장을 밝혔는데요. 카린 장피에르 백악관 대변인은 현지 시간 9일 브리핑에서 퇴임 후 통화가 적절하냐는 질문에 우리는 그런 통화를 인지하지 못했고 여기서 그런 통화들을 확인할 수 없지만 만약 사실이라면 심각한 우려가 있다고 답했습니다.
Hi, good afternoon, everybody. For Ukraine to defend themselves against Russia's aggression. I certainly can't confirm any of those calls from here, but if it is indeed true, are we concerned? Do we have serious concerns? Yes.
특히 전직 대통령이 우크라이나의 러시아의 침략을 방어할 지원을 많이 하는 것에 반대해 로비를 하고 있었다는 점을 우리가 알고 있다는 것이 우려스럽다고 말했는데요.
Let's not forget, it is concerning, especially when we know the former president was lobbying against more aid for Ukraine, to Ukraine to defend themselves against Russia's aggression.
이어 우리는 국가 안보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만약 통화가 사실이라면 정말 우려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 다이버가 아찔한 높이의 절벽 위에서 허공을 가르며 물속으로 뛰어드는데요. 프랑스 출신의 한 다이빙 선수가 스페인 북부 신바라 폭포를 무대로 데스 다이빙 세계 신기록 도전에 나섰습니다. 데스 다이빙은 10m 이상 높이에서 수평으로 점프하며 물속으로 뛰어드는 극한 스포츠인데요. 이 선수는 인간이 가장 공포를 느끼는 높이 11m보다 4배나 더 높은 44m 절벽에서 낙하했습니다.
It felt way bigger than I thought. So my body took over, and thank you for my preparation because I could handle it, and my body was prepared properly.
맨몸으로 버틴 낙하 속도는 무려 시속 106km에 달했는데요. 계획대로 무사히 성공하며 올해 8월에 나온 41.7m 기록을 거뜬히 넘어섰습니다. 한계를 뛰어넘어 세계 신기록을 달성한 선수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지금까지 월드투데이 전해드렸습니다.